예수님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중에서 바리새인들과 대화 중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핵심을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예수님을 끝까지 하나님을 안 믿고 있는 거야. 자기네들이 종교적으로 지금까지 믿어왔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고집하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야. 자손이다. 예수님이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걸 다 알고 있다. 서민이잖아요. 안다. 너희가 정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한다면은 나를 알아봤을 것이고 아브라함의 행사도 알았을 것이다. 이런 말 하니까 그들은 아브라함의 행사를 알고 있어요. 유태인들이 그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행사는 뭐냐니까 천사가 왔을 때 아브라함이 떡과 고기를 대접을 했던 과정을 다 압니다. 창세기 나오니까. 그게 아브라함의 행사거든요. 아브라함은 그때 예수님이 육신으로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도성인신, 인카네이션 하시기 전에 천사로 가장하시고 나타나신 거예요. 두 천사를 들고 가운데 주님이 두 천사와 함께 나타나신 거예요. 둘은 예수님 부리는 천사고 한 분이 예수님이었어요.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아브라함의 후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사를 알았을 것이고 아브라함의 행사를 알았더라면 나를 이렇게 홀대하지 않을 거고 푸대접하지 않을 건데 너희는 어찌하여 나를 푸대접하느냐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됐다 한다는 소리가 네가 아브라함을 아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하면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있었다 이런 말을 해요. 이거 이 말씀 하나만 봐도 나는 아브라함 나기 전부터 있었다 이 말하니까 어? 네가 나이 오십도 못된 사람, 오십도 안 됐는데 네가 아브라함 나기 전부터 있었다는 말이 말이 되냐 이거요. 그래서 예수님이 야, 아브라함 내 허리 있었어 허리에. <laughs> 내, 내 잠재의식 속에 아브라함은 있었어 임마들아. 나는 아브라함 나기 전부터 있었던 하나님 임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도 이들이 몰라보는 거예요. 오십도 못 되는 네가 아브라함 아냐면서. 아브라함, 아브라함 나기 전부터 있었다 하니까 어?
아브라함 나기 전부터 네가 있었어? 우와, 이 죽였네, 죽여야 되겠다, 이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만병안에 죽여버렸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이들, 이들은 내버려뒀다가는 이 유태인, 유태인들은 완전히 이거 물들이겠다.
이게 어디에 있어요?
예. <laughs> 그거 찾아줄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부터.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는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사를 할 것이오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뭐라고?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뭐라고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자, 오늘날 날마다 죄짓고 고백하고 죄짓고 고백하죠. 그것은 십자가에서 이미 죄를 끝내놨는데 죄짓고 고백하는 행위는 안 믿는 행위예요. 예수 안 믿는 행위입니다. 예수가 또 와서 또 죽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뭐가 없어서 예수 죽였어요? 내 말이 없으므로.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종교인들 마음속에 뭐가 없어요? 속죄했다고 하는 거. 영원히 속죄했다고 하는 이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요거 얘기 없어요. 영원히 속죄라 말해봐요. 영원한 속죄가 뭔데요? 과거, 현재, 미래죄요. 몽땅 청산하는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과거 죄, 현재 죄, 미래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날마다 이야기하잖아요. Jesus came to the end of the world라고. 예수가 세상 끝에 오셔서 죄를 청산해버렸다고. 맨날 말하잖아. 맨날. 세상 끝에 오셔서 죄를 청산했다는 말씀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오 절 이하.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아니, 죄가 남았다면 자꾸만 구약 제사처럼 다 맨날 죽어야 돼. 예수가 맨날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해야 되는데 그걸 그 폐단을 없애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셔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죄를 없게 해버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이 없기 때문에 날마다 죄 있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 말이 들어있어야지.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너희가 나를 또 죽이고 있구나. 그 말이 똑같은 말 아닙니까? 이걸 믿으라 말이야. 이 메시지가 있어야만이, 이 메시지가 들어있어야만이 예수를 죽이는 일을 안 하는 거예요.
이 메시지가 없기 때문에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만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너희가 나를 죽이려 하는데도 똑같은 말이에요. 종교 지도, 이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 아닙니까? 유대교나 오늘날 기독교에서 죄 있다고 하면서 믿어가는 종교나 똑같은 종교라니까. 종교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은요, false God입니다. 그래서 false God이 이건 천지가 개벽될 소리예요. 이거 천지가 개벽될 소리라니까.